새벽에 요것도 제보했어요. 저 딱 보시면은 요거 봐요. 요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이게 버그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보이세요? 보이세요? 움찔움찔하는 거? 춤추는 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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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세요? 이거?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전투가 걸렸다 풀렸다, 전투가 걸렸다 풀렸다 그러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가만히 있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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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다시 볼까요? 요, 요, 요쯤에서 자 봐요. 이거 봐요, 이거 봐. 근데 이거 이거 이상해가지고 뭐지 해가지고 제보했거든요 이거. 아, 저 오프 모드 버그라고요? 야, 씨. 그 저번에 <laughs> 맞아, 그저께 제가 유튜브 보여드린 거 기억하시나요? 보신 분들 계실란가? 자, 유튜브에서 개발자 아빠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기 있어요. 코딩이 어려운 이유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뜨거든요. 그 아들에게, 자, 아이들에게, 자 보시면은, 자 아이들에게 코딩이 어려운 이유를 알려주는 아빠 해가지고, 자 명령어로 나에게 샌드위치 만드는 법을 알려줘 라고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이제 애기들이 막 이렇게 써요. 이제 종이에다가 이렇게 쓰는 거야. 이렇게 이제 명령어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 명령어를 씁니다. 그 명령어를 써서 그대로 따라해 보는 거예요. 자, 식빵 하나를 챙겨서 버터 나이프로 펴바르세요. 버터 나이프로 펴발라. <laughs> 땅콩 버터를 발라야지. 땅콩 버터를 발라야지. 아니, 뭔가가 잘못됐어. 자, 자, 적힌 대로 하고 있잖아. 자, 분명 명령어대로 움직이는 것 같지만 잼을 가져와서 다른 식빵 위에 문지르세요. 자, 잼을 가져와서 다른 식빵 위에 문지르세요. <laughs> 뚜껑 열라는 말은 없는데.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보고, 자, 동생의 실패를 목격한 누나가 꽤 구체적인 명령어를 가져오는데 잼을 다른 쪽 식빵 위에 짜세요. 자, 잼을 다른 쪽 식빵 위에 짜세요. <laughs> 아니, 자, 버터 나이프를 땅콩 버터 안에 넣으세요. 요렇게. <laughs> 이거, 자, 버터 나이프를 잡고 땅콩 버터 밖으로 빼내세요. 아니, 그게 아니잖아. 지금 표정 봐, 표정 봐, 그게 아니잖아. 아니, 자, 버, 자, 버터 나이프에 묻은 땅콩 버터를 식빵 윗부분에 바르세요. 식빵 윗부분에 바르세요. <laughs> 아니, 이게, 이게 진짜 코딩이 이렇대요. 근데 여기 댓글 보면은 여기 이런 거 있어. 막 보면은 그 여기 누가 뭐 이런 거 있잖아. 막 어? 저거 많이 봐준 거 아님? 코딩할 때 컴퓨터 부수고 싶은 이유가 버터 나이프를 잡으라고 하면 일. 버터 나이프가 뭐임? 이. 잡는 게 뭐임? 삼. 어딜 잡으라는 거임? 사. 어떻게 잡으라는 거임? 이런 이유로 오류남. 딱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버그가 계속 이제 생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니까 그래, 뭐 버그가 패치할 때마다 생겨나고 최적화가 좀 망가지고 그래, 이해한다, 딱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
보니까 알겠어. 어, 왜 그런지 알겠어. 그럴만해. 개고생하고 있는 거지. 노는 게 아니야, 노는 게. 진짜 얼마나 답답할까. 제가 옛날에 그 패스 오브 엑자일 투 할 때 아이템 필터를 제가 패스 오브 엑자일 투 할 때 만들었잖아요. 그때 해보고 느낀 건데 아이템 필터 만들어가지고 딱 배포를 하잖아요. 그럼 연락이 와요. 어, 이게 안 돼요. 뭐지? 그럼 또 수정을 해. 그래가지고 배포를 하잖아요. 그럼 또 연락이 와. 어, 이게 안 돼요. 아니 이건 또 왜 안 돼? <laughs> 아니 거의 그런 느낌이더만. 개발자는 오죽할까요? 그 간단한 아이템, 그 아이템 필터 그것도 이렇게 오류가 많이 나는데. 그래서 이제 좀 게임사 입장도 어느 정도는 제가 좀 이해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옛날 같았으면 아무것도 모르고 아니 왜 이게 버그가 이렇게 나지? 왜 뭐만 하면 버그가 생기지? 오류가 생기지? 막 그러겠는데, 이 정도면은 솔직히 이제 옛날에 버그 많은 게임도 많이 해보지 않았습니까? 그 다른 게임사에 진짜 버그 똥망 게임 진짜 엄청 많았어요. 그런 게임 해보면서 버그 밭에서 한번 굴러봤는데, 아, RF는 그나마 좀 열심히 하는구나. 뭔가 어떻게든 뭔가를 하고 있구나. 심지어 수정도 어느 정도 빠르게 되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걸 가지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래, 고생하십니다. 예.